전판에서 솔직히 왜 이렇게 무난한가 했더니 그게 아니라 살인마가 올직하려고 이제 한 방, 올직으로 이제 다 한 방울, 어, 이제 한 방울 다 때려잡고, 그 다음에 올직, 때려잡고, 그 다음에 갈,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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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고리에 걸렸던 생존자 올직 하려고 했네요. 걸려, 걸려, 어, 그러니까 말이 좀 꼬였는데, 이제 일단 갈고리에 다 걸어놓고, 이제 기존에, 뭐라 해야 될까, 그냥, 그냥 한 방에 올직 들어가서 다 죽이려 했네요. 제가, 저, 저 식구가. 그, 하마터면 저도 잡힐 뻔했어요. 저도 처음에 발전기 돌릴 때 갑자기 식구가 저 쳐다보다 쫓아오더라고요. 그러다가 나, 쏘, 나 버리더라고요. 딴 생존자 잡더니 결국 데이비드하고 클로데트 그냥 직처해버렸고요. 그것도 클로데, 아니, 그러니까 그, 그나마 그들도 그 데이비드 같은 경우에는 한 방 때문에 잡혔고, 클로데도 결국 구출되긴 했는데 결국은 출구 앞에, 다른 출구 앞에서 그 잡혔어요. 식구가 아무래도 그 반대쪽 출구, 저희가 열어놓고, 열어놓은 출구로 나가, 아, 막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에 지키고 있었죠. 그러니까 이 클로뎃은 그쪽 그냥 반대쪽으로 갔겠죠. 만약 클로뎃이 개구를 찾았으면 나쁘지 않을 텐데, 하긴 개구가 생성, 어디서 생성는지, 생성되는지를 모르니까 클, 클로뎃 입장에서는 그냥 안전한 출구로 가, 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식구 기껏 울직 들고 왔는데 두 명밖에 못 잡았네. 일단 일단 저 식구가 못하는 사람은 아닌 게, 초반에 그냥 제 복장 보고 저 쫓아가다가 저 거르더라고요. 아무래도 제 복장 보고 그냥 제 때, 제 때문에 휘둘리지 말자 생각으로 다른 사람 잡은 것 같아요. 저만 좀 어그로 의상, 의상이었으니까. 아, 좀 마, 저는 이, 이번 영상 초반에 말할 때 좀 말 좀 꼬였네요. 살인마 생각에는 어쨌든 한 번씩 갈고리를 걸고 기회일 때 직접하고, 뭐 갈고리에 못 건 사람은 막판에 한 방으로 때려잡으려 했던 것 같은데, 막상 한 번도 갈고리 안 걸렸던 저하고 매그가 그냥 도망가 버렸죠. 한 명 튕겼을 것 같은데 안 튕겼네?
음, 어, 놓칠 뻔했다 이거. 스케치크 놓쳤다. 루인 없고. 분명히 게임은 생존자한테 엄청 유리하다는 게임이라고 제가 알고 있었는데 막상 제가 플레이하면은 무조건 털리더라고요. 결국은 그냥 어, 실력 없으면은 아무리, 아무리 생존자가 유리해도 실력 없으면은 아무 의미가 없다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죠. 살인마 잠수야? 혹시 모르니까 하나 까주고. 진짜 그 너스가 그 추-, 닫힌 출구 건너편에서 출구 그 건너편에서 이렇게 대기 타고 있던 게 아직도 진짜 충격이다. 전 처음, 처음에 제가 잘못 생각한 줄 알았어요. 그 막상 그 게-, 직접 게임 할 때는 영상 보니까 진짜 개소름 돋더라고요. 제가 그 썸네일로 써서 가-, 어, 썸네일 쓰려고요. 썸네일 써서 반-, 반드시 쓰려고요. 살인마 잠수 같아요. 음... 마이크가 너무 가깝나? 아니, 오늘 보니까 왜 이렇게 소리가, 제가 실수로 습관, 제가 실수로 마이크를 너무 가까이 대니까 제 목소리를 울리더라고요. 조심하겠습니다. 뒤늦게. 아무래도 제가 살인마가 잠수인 것 같죠? 잠수거나 매크로던가. 그러니까 이제 발전기가 너무 안, 그러니까 생존자들이 지금 발전기 다 따로 돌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안 돌아가는 것 같고.
자, 상자깡을 합시다. 야, 어, 상자깡 했네? 뭐야, 초록색? 오케이. 이 정도면 뭐 초록색이면 뭐 나쁘지 않지. 이게 불토 없고, 예, 일반 토템 없고. 근데 이게 잠수라고 해도 조심해야죠. 살인마가 난데없이 플레이 시작해가지고 다 때려잡으려 할 수 있어요. 막판에. 뭐야. 살인, 만약 이 픽이 치료하고 또 갑자기 금방 또 다치면은 저거 살인마 매크로입니다. 어, 매크로일 가능성이 높네요. 야, 이렇게 발전기 많이 돌린 적, 처-, 발전기 좀 많이, 한 판에 많이 돌린 적 거의 없는데. 거의 한 세 개, 제가 거의 혼자서 지금 세, 세 개 가까이 돌렸죠. 현재, 현재 기준으로. 뭐야, 갑자기 잡혀 왜 아프죠? 살인마 잠수 아니었나? 뭐야, 이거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뭐야. 잠수 아니잖아, 얘. 얘 뭐야, 씨. 살인마 잠수 아니잖아. 아, 저, 저런. 아, 저, 저 스킨 보고 저 개, 개, 진짜 개 지렸네, 저거.
아니, 진짜 치료, 아, 둘이 치료했구나. 죽었다, 자. 아, 저, 저 런구 뭐야? 왜냐면 두 명이 치료하는 거라서 제가 치료 안 되더라고요, 어차피. 야이씨. 한방 같은데? 뭐지? 극한의 질길로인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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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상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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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해. 한방은 아닌데. 아, 뭐야, 이 살인마 뭐야. 아, 잠수, 아니, 잠수나 매크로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이 극한의 진짜 질겜러인가 봐. 아, 왜냐면은 제가 발전기를 거의, 저희가 발전기를 거의 네 개까지 돌릴 때, 네 개 돌릴 때까지, 그러니까 제가 발전기를 거의 세 개째 돌릴 때쯤에, 그때까지, 예, 저 혼자서 발전기 거의 세 개까지 돌릴 때까지 살인마가 아무런 움직임이 없었어요. 움직였다면은 분명 내 쪽에도 그렇게 심력 속에 들였어야 되는데, 그게 없, 제가 이동할, 발전기를 옮겨가면서 돌렸는데도 그런 게 없길래, 아, 잠수인가 보다 하고 있다가, 아, 갑자기 막판에 저렇게 나오니까, 진짜 개시급했다. 아, 집, 극한의 집길런가 보다. 스킬이 아예 안 들고 왔다. 아, 진짜. 막판에, 그, 그 런구, 시- 그 스킬 보고 나 진짜 개놀래가지고. 아, 이래서 함부로 방심하면 안 됩니다.